어? 여러분 잠깐만요. 여러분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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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
선생님 저 힐러 쌉 가능.
일로 싹 가능하다고? 야 근데 안돼.
아, 그럼 메르시 할게요.
너는 너 그럼 단판에 메르시로 와. 아니 너는 너는 힐러 해도 캐리가 되니까 캐리가 안 되는 메르시를 해야 돼.
아,
너는 안 돼. 다른 거 하지 마.
거점 거점 거점.
와 씨발 자리야 일 인궁 뺐어. 게이드. 야 자리야 넣어줘. 야, 에메나 뭐하냐. 에메나 니가 근데 니가 하면은 또 양악이라고 뭐라고 한다고 사람들이. 너는 메르시만 해야 돼. <laughs> 공격력이 영이어야 돼. 알겠지?
오케이.
너 딱총 압수야.
엠엔이 메르시 팝 지시 이만.
너 메르시로 팥찌 먹으면 이만. 에메나 여기 여기. 그렇지. 붙어. 에메리 붙어 빨리. 맥크리 병신. <laughs> 에메나 붙어.
뭐, 잠깐 모르겠는데.
도구 나이스.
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
그렇지 그렇지. 위도우메이커 Very nice assist. 야 공버프 솔저였으니까 야 쓸만하다 이거. 야 솔저가 이제 뭔가 캐릭터 같아. 어, 에메니의 메르시에게 별명을 붙여줘야겠어. 어... 도구가 좋겠어. 오케이. 어디에 있든 도구 하면 자 도구. 야 이 씨발 새끼야. 그러면은 도구 말고 시리아로 부를게. 시리아 하면은 딱 바로 딜버프 꽂으러 오면 돼요. 아시겠죠? 시리아 어디 갔어? 시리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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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리아. 야 이 씨발 새끼야. <laughs> 시리아! 시리아! 그렇지 그렇지. 시리아 좋았어. 시리아 포상 줄게요. 시리아 일로 와봐. 시리. 아, 나 살려. 살리고 죽어. 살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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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살리면 안 됐을 것 같아!
나이스. 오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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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라.
와! 와! 오, crazy! I'm crazy man!
야, 이 개새끼야! 자, 자, 잠깐만 중간 점검 들어가겠습니다. 메르시 과연 딜량이 영일까요? 와! <laughs> 야, 에메라, 에메라! 공버프, 공버프.
살려요.
Heal buff, heal buff! 에메라, 너 씨발, 너 도구 맞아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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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개새끼야, 살려. 살려! 야! 씨! 아, 야, 그래도 메르시 잘랐어, 메르시 잘랐어. 야, 에메라, 에메라, 에메라!
예. 에?
뭐해! 부활해! 야, 이 개새끼야! 나이스.
이거 다음 턴 이거.
메르시 살리러 갈 것 같은데, 저기.
아, 오른쪽, 오른쪽 위에, 오른쪽에, 오른쪽에. 오, 뭐야.
나이스!
사장님, 너무 좋은데 공포에 너무 의존하는 거 아니신가요?
알가리.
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라빠빠빠빠 빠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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